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가정에 관하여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말씀 중에는 가정에 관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자식을 사랑하라, 남편을 사랑하라, 아내를 아끼고 사랑하라, 형제간에 우애하라. 성경에 있는 이 내용들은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도덕적으로 잘 지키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이 그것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신앙적 교훈으로 주어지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실천하려고 하면 잘 되지 않습니다. 무엇 때문에 안 되는지도 고민을 해봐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 어떤 해법이 있는지도 살펴보아야 하는 시간이 바로 오늘입니다. 어느 초등학생의 시를 소개합니다. 엄마는 나를 예뻐하고 냉장고는 나에게 먹을 것을 주고 강아지는 나와 놀아주는데 아빠는 왜 있는지 모르겠다. 예, 초등학생의 시입니다. 예. 처음에는 웃었고요. 예, 금방 저도 심각해졌습니다. 제가 이 질문이 딱 떠올랐습니다. 아빠는 왜 있을까? 열심히 벌어서 가족 먹여 살리려고 있겠지요. 그럴 겁니다. 어쩌면 아이가 이 시를 쓰는 순간에도 아빠는 얼굴 비춰주지 못하고 열심히 일하고 돈 버는 중이었을 겁니다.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돈을 벌어서 생계를 꾸려나가는 것이 가장 큰 역할이라고 아빠는 생각합니다. 그게 아빠의 사랑법입니다. 아이는 어떻습니까? 전혀 다릅니다. 아빠가 가족을 먹여 살리는 것, 그거 잘 모르겠고 나와 함께 있어 주기를 원합니다. 엄마는 어떨까요? 엄마는 또 다를 겁니다. 엄마도 밖에 나가서 일을 한다면 아빠와 비슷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것이지만 모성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또 자식에 대한 관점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내 고충을 가족이 이해해 주면 좋겠고 나의 존재도 생각해 주면 좋겠다입니다.
집에 동물 있는 집도 많지 않습니까? 강아지도 생각이 있을 겁니다. 강아지도 놀아줄 때는 그냥 놀지 않겠지요. 그런데 그동안 이런 생각들은 다 무시되어 왔습니다. 가족이란 이름 아래 다 참아야 하고 그냥 견뎌야 하는 것, 어차피 그런 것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이런 생각들이 다 존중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빠들의 생각도 다르고 엄마들의 생각도 모두 다르고 아이들도 형제들 생각이 다릅니다. 이제는 이런 것들이 다 존중되어야 하고 그런 것들이 존중되지 않으면 오히려 문제가 있다라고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문제가 여기서 발생하는데요. 그게 뭐냐 하면 이런 생각들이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의 뜻만 계속 강조되고 있는 시대라는 겁니다. 모두 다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것부터 챙기자입니다. 이게 바로 개인주의입니다. 21세기는 그야말로 개인주의 시대입니다. 가정의 소중함에 대해서 어떤 시대보다 잘 인식하고 있지만, 그리고 실제로 매우 가정적이려고 노력하는 부모도 참 많아졌지만 개인주의 앞에서는 매우 무기력한 상황입니다. 지난해 연말 통계청 조사를 따르면 결혼하고 5년 이내의 신혼부부들 중에 무려 36%가 자녀를 낳지 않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36%면 정말 엄청난 수치입니다. 경제적인 원인이 가장 큽니다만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더 큰 이유는 시대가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자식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맞벌이가 아니고 혼자 버는 부부가 있지만 혼자 버는 외벌이 가정, 일반적인 우리 옛날에 보던 그런 가정들을 싱크족이라고 합니다. 맞벌이는 둘이라고 해서 듀오라고 해서 딩크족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런 맞벌이 부부들이 그렇게 살아보니까 육아할 여유가 없어요. 경제적으로 조금 여유는 있는데 육아할 경제적 여유, 시간적 여유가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날부터 이런 사람들이 자식 낳는 것을 아예 포기해버리고 스스로 멈춰버리고 애완동물을 키우기 시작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일컬어서 딩펫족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고 자식이 출가하고 나면 좀 집이 적적해서 동물들을 키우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이건 딩펫족이 아닙니다. 자녀를 가지고 싶은데 그 불임으로 인하여 자녀를 가지지 못하여서 동물을 키우는 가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딩펫족이 아닙니다. 충분히 자녀를 가질 수 있고 무엇이든 다 가능하지만 자기들 스스로 우리는 자녀를 낳지 않을 것이다 라고 결혼하면서부터 딱 약조하고 시작하는 부부들이 있습니다. 아마 그 집안의 부모들은 모를 겁니다.
그냥 우리는 아이가 안 생겨요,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사람들은 아이 낳아서 키울 마음이 없습니다. 딩폐족이 늘어나는 이유가 처음에는 경제적인 것인 줄 알았지만 애완동물에게 들어가는 비용이 만만치 않은 것으로 보면 그런 이유는 아닙니다. 딱 두드러진 이유는 자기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사람을 불신하고 싫어하는 사회 풍조가 잘 반영된 것이 바로 이 딩폐족이다라고 해석합니다. 문제는 이 젊은 세대들에게 딩폐족이 아주 멋진 삶으로 비춰지고 있다는 것. 그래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확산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지구상에 사라질 가문 성씨 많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살아있지 않은 내일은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종교들이 위력을 잃어버린 것도 큰 요인이고 그 중에 무엇보다도 가정을 중요하게 여기는 기독교의 책임이 제일 크다고 할 것입니다. 개인주의의 경향이 꼭 딩폐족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굳이 거기까지 나가지 않더라도 이웃이나 가족, 사회에 피해가 오더라도 나만 괜찮으면 그만이다 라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오늘 용어를 많이 설명하는데 이걸 노비즘이라고 합니다. 이런 단어를 일부러 조장하려고 만들겠습니까? 이미 사회 현상으로 두드러지니까 굳이 정의를 붙이고 이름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이제는 자식도 필요 없고 남편도 필요 없고 아내도 필요 없고 나만 있으면 된다는 시대입니다. 이 모든 것들의 원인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건 바로 자기를 사랑하는 것, 자기애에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순간에 자신을 사랑해버리는 것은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것까지 뭐라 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지금 이 시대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을 특별한 순간, 절박한 상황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그렇게 해버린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이죠. 현대인은 다 자기애에 빠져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성경에 이런 경우가 있을까? 대표적인 것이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하는 사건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을 때에 세 번이나 부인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을 더 사랑하였기 때문에 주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주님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일은 사람이 선악과를 먹은 후에 아담과 하와가 서로를 책망하며 책임을 전가하던 것에서부터 시작되었을런지도 모릅니다. 유다가 주님을 배신하고 팔아먹은 것도 자기애, 바리새인들이 주님을 공격하는 것도 자기애입니다. 제자들이 주님을 따라다니면서도 주님에 대한 이해도는 높아지지 않고 오로지 주님을 통하여 권력을 얻게 될, 한자리 차지하게 될 욕망만 가지고 있었던 것도 자기애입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것을 보고 바울이 마땅히 여긴 것도 자기애입니다. 자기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관점으로 다른 사람에 대하여, 다른 사람의 인생에 대하여, 다른 사람의 가치에 대하여 판단해버리는 것이 이미 자기애의 출발입니다. 가족에 대하여 당사자보다 내 판단을 앞세워버리면 똑같은 경우가 됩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공부 열심히 하라고 하고 공부를 시킵니다. 운동하는 사람들에게는 운동을 시키고 또 예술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릴 때부터 레슨을 받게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자식을 공부시키거나 훈련시킨다면 그건 자기애 발로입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내가 마무리하지 못한 인생, 내가 성공하지 못한 인생, 내 자식으로부터 보상받고 싶다는 것 당연히 자기애입니다. 자식이 배우자를 결정할 때도 감정이입을 시킵니다. 니네 아빠 닮은 사람은 안 된다. 니네 아빠 닮은 사람이어야 한다. 둘 다 똑같습니다. 니네 엄마 닮은 사람은 안 된다. 니네 엄마 닮은 사람이어야 한다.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여러분이 아닙니다. 저도 저희 집에 애들 보면요, 저랑 똑같습니다. 어떤 애는 성격이 똑같고 어떤 애는 생긴 게 똑같은데, 그런데 가만히 뜯어보면 저하고 다릅니다. 그래서 저하고 똑같은 배우자를 만날 이유도 없고 그런 배우자가 아니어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건 자식의 몫인 것이죠. 자녀들과 대화하면서 일방통행하는 것도 자기애입니다. 자신의 심리 상태나 정서에 맞추어서 가족을 대하는 것도 자기애의 발로이고, 자기의 성향이나 습관에 가족이 맞추도록 요구하는 것, 부모들은 할 수 있죠. 이것도 자기애입니다. 어버이날 되면 부모님을 모시고 외식합니다. 부모님께 메뉴를 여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어보지도 않고 어머니는 늘 된장찌개를 좋아하셔. 어른들이라고 맨날 된장찌개만 드시는 거 아닙니다. 뜻밖의 피자, 스파게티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요. 고기를 매일 드셔도 안 질리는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일단은 여쭤봐야 되겠죠.
극장 갈 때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고집하는 것도 자기애이고, 여행 갈 때 자기가 가고 싶은 곳만 가는 것도 자기애입니다. 아이들한테 내 스타일을 고집해서 옷 입히는 부모들 많습니다. 그것도 자기애입니다. 이보다 더 많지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교회에도 있지요. 교회를 보면서 이 교회는 이런 교회여야 해. 우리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어야 해. 본인은요? 그것도 다 자기애입니다. 우리가 이런 자기애에 갇혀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채로, 인정하지도 않은 채로 누군가를 아무리 사랑하려고 해도 잘 되지를 않습니다. 어떻게 이 문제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자기애를 버리면 비참하게 느껴버리는데 우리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답을 주십니다. 이 답은 바로 사랑인데 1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굉장히 이기적인 표현일 수 있지 않습니까? 당신이 나를 사랑하면, 이러면 이기적으로 들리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말은 예수님의 자기애가 아닙니다. 전제 조건이 이미 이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가 나를 사랑하게 되면 나의 계명을 지키게 되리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먼저 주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자기애를 극복하려면 제일 먼저 사랑을 충분히 받아야 합니다. 자기애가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사랑을 충분히 받지 못한다고 느끼기 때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다행히 주님은 우리를 충분히 사랑해 주십니다. 이 사랑을 느끼는 만큼 또 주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상대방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알면 알수록, 그 마음의 진심을 느끼면 느낄수록 내 마음도 따라 열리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일은 우리에게 손해나는 일이 아닙니다. 주님의 계명을 지키게 된다라는 말을 이해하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의 계명이 무엇입니까? 딱 잘라서 얘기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지요. 그러면 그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게 되지요. 하나님 사랑은 이미 이루어진 상태에서 두 번째 계명이 따라 붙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사랑은 자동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까지도 반자동이 되고, 실제로 우리가 이 땅에서 지켜야 될 계명은 이웃 사랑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이미 이루어진 상태에서 이웃 사랑이 가능하니까 그렇습니다. 이 두 개는 따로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와 같으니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이웃 사랑이 무엇입니까?
타인을 사랑하는 거 아닙니까? 출발점은 제일 가까운 데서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부터인 것이죠. 이론적으로는 우리가 여기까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보를 가지고도 실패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에게 무엇이 부족할까를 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무엇이 부족한지 지적해 주셨습니다. 16절 보십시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지금 제자들은 주님과 함께 있습니다. 주님과 사실상의 가족입니다. 동고동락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님은 그들을 마음껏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렇게 사랑을 받으면서도 주님을 사랑하는 법을 잘 몰랐습니다. 이런 상태로 그들은 새로운 가족을 만들기 어렵습니다. 주님을 밖에 두고 흠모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나와 분리시켜 두고 있으면 결코 그 사람과 온전한 사랑을 이룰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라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서 계속 계시지 않고 떠나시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셨는가를 우리는 잘 주목하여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은 온전한 하나를 이루는 것입니다. 사랑은요, 그대로 두고 적당한 간격에서 살펴주는 것이 아니라 끝내는 연합과 일치를 이룰 때 사랑입니다. 부부가 사랑을 하면 온전히 하나가 되는 것 아닙니까? 자식과 사랑을 나누는 것도 온전히 하나가 되는 것이죠. 주님과 사랑을 나누는 것도 우리가 주님을 먼발치에 바라보면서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내가 온전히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육체적인 예수 그리스도가 밖에 계시는 동안, 내가 밖에 있다고 보는 동안은 연합이라는 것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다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영으로 오시는 겁니다. 보혜사 성령이 오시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영으로 오신 주님은 우리 밖에 계시지 않고 우리 안에 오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우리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어서 나와 함께 움직이시고 나를 주도하십니다. 그때 온전한 연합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사랑은 거기에서부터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17절 말씀 보십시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이 우리가 모든 일들을 할 수 있는 열쇠가 됩니다.
이것은 그냥 내가 주님을 사랑해야지 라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오신 영으로 오신 주님을 느끼는 순간 그런 마음이 이미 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의 임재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고 거기에서부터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온전히 느끼고 내 안에 사랑이 차오르는 것도 느끼기 시작합니다. 사울이던 인물이 바울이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토록 주님을 부인하고 괴로워하던 베드로가 더 이상 괴로워하지 않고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을 담대히 선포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영으로 그 안에 계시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누군가와 사랑에 빠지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사랑하는 일은 어떻습니까? 감정이 요동을 칩니다. 여러분, 사랑에 빠지면 그 감정이 조절이 됩니까? 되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대로 조절 못합니다. 누군가가 내 안에 사람의 마음도 누군가가 내 안에 들어와서 내 마음을 차지해버리면 내가 어찌하지 못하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들어와서 내 마음을 차지하고 나면 우리가 어찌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성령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지 않습니까? 그 마음으로 지금까지 일하셨고, 그 마음으로 지금 내 안에 오셨고, 그 마음으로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을 바라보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자기 애에 빠져 있을 여유가 없는 겁니다. 지금 우리에게 부족한 부분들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이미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받고 그 사랑으로 이미 행복하고 부족함이 없는 상태가 되어서 다른 사람을 여유롭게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을 정말 끔찍이 사랑하는 부모들 어떻습니까? 힘들면 자식 돌보는 거 멈춥니까? 그렇게 하지 않지요. 끝이 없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마음입니다. 내 안에 누군가를 향한 사랑이 넘치기 시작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째, 자기 애에 빠지지 말아야 하고, 두 번째, 자기 애에 빠지지 않는 것은 스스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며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경험해야 됩니다. 그 사랑이 온전히 경험하게 되는 사건이 무엇이냐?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과 내가 온전히 연합을 이루면 그때부터 정말 사랑 충만한 사람이 됩니다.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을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그 사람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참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을 대하는 데 여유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겁니다. 그게 누군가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주님을 안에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과 사랑을 나누고 있는, 주님과 소통하고 있는 그 사람에게는 다 일어나는 일입니다.
가장 좋은 엄마의 조건 무엇일까요? 가장 좋은 엄마의 조건. 머리가 좋아야 할까요? 돈이 많으면 될까요? 예. 체력이 좋아야 될까요? 가장 좋은 엄마의 조건은요, 남편으로부터 사랑을 듬뿍 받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아빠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돈 많이 벌어오면 됩니까? 아이들이랑 무엇이든 다 놀아줄 능력이 되면 됩니까? 아닙니다. 아내로부터 사랑을 듬뿍 받는 것입니다. 밖에서 아무리 힘들어도 집에서 남편이, 아내가, 자식들이 또 부모가 사랑하고 품어주면요, 없던 힘도 나옵니다. 사랑 많이 받는 사람이 사랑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조건 다 채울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리 배우자들이 또 우리 자녀들이 우리 부모가 마음껏 사랑해주지 못하지 않습니까? 오히려 우리가 해줘야 되는 대상들 아닙니까? 그럼 이 조건을 누구로부터 채움받을 수 있습니까? 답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나를 마음껏 사랑해 주시면 내가 그 사랑을 힘입어서 오히려 그들을 사랑하며 섬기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사랑 표현은 복음 전하고 그 사람 살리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이루어지는 사건이 뭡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되는 일입니다. 결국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 자기 애를 넘어서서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사랑해야 하고, 그걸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감정에 파묻히면 안 됩니다. 가족을 정말 사랑하고 싶다면, 자기를 사랑하는 것 이상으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싶다면 성령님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이것을 가능하도록 하셨습니다. 가족은 참 사랑스러우면서도 어려운 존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족은 여러분처럼 성령님을 통하여 자기 애를 넘어서려는 시도를 전혀 못하고 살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자기애에 빠져 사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겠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다가가서 여러분의 남편을, 여러분의 아내를, 여러분의 자녀를, 부모를 사랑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십니다. 왜 가족들이 그렇게 사는지 여러분은 이해하시지 않습니까? 왜 여러분에게 가시돋친 말을 하는지 여러분은 이미 헤아리고 있지 않습니까? 인간적으로는 받아들이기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로 여러분의 가족을 품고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가족이 행복하면 여러분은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가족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면서 그 일을 통하여 여러분도 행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이 보상받고 대우받고 위로받고 존중받는 것으로 내 인생의 희열을 느끼려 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가족을 존중하고 여러분의 가족을 보상해주고 여러분의 가족이 희열을 느끼게 해주면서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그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을 통하여 성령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여져서 이러한 일들이 이루어지고 더욱더 복되고 사랑이 넘치는 가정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